여러분들도 아파봐야 좋은 믿음이 나와. 여러분들이 힘들어보고 어려워봐야 그 어려운 사람 얘기를, 그 심정을 이해하고 알아듣는 거예요. 믿음 생활하면서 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도 깊이 있는 기도가 되고, 섬길 때도 깊이 있는 섬김이 되고, 여러분들이 말을 할 때도 평화롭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생기는 겁니다. 우리는 이제 그런 은혜를 입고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믿음 생활하면서 내가 좀 어려워요, 내가 좀 곤란해요, 그럴 때 여기 있는 여러분들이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? 하나님을 의지해야지. 하나님을 바라봐야지. 근데 어려우면 내 힘으로 뭔가를 해결해 보려고 막 발버둥을 치니까 일이 꼬이는 거예요. 내가 지금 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는 하나님께 나가냐 세상으로 나가냐 요 차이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함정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의 믿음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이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